B 단어의 B word의 백일에서 이백까지입니다. 백일부터요. Beneath, 바로 밑에. Underneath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betray, 배신하다. 그 다음에 beware. Beware는 음, be careful. 한, 한, 한 동사예요. 조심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주로 뭐를 조심한다라고 하면 뒤에 beware of가 오죠. Of. 그다음 bewitched. 이거는 마법에 걸린, enchanted와 같습니다. 그다음에 billion. Billion은 십억이고요. Billow. 이거는 큰 파도 또는 큰 파도를 만들다. Binoculars. 이건 쌍안경이고요. 그다음에 biologist. 생물학자. Blacken. 검게 하다. Blade. 이거는 칼날 또는 잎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네, 여기로 가서 blank, empty, 텅 빈, blast. 이것은 막 휘몰아치다, 폭발하다, 굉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blot, 이건 얼룩 또는 가리다. Blubber, 이거는 고래기름, 그리고 의역으로 엉엉 울기라는 의역이 또 있습니다. Boiler, 보일러, 이거는 어, 보일러 시스템 있잖아요. 그걸 말하고요. 그 다음에 bold, 이건 대담한. 그 다음에 bolt, 이거는 한국 교재에서는 뭐 번개 또는 볼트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외국에서는 bolt를 어떻게 외우냐면 일 번 대문의 빗장, 이 번 잽싸게 튀어 도망가다 이렇게. 그 다음에 부메랑, 이거는 부, 부메랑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bough, bough는 어, 큰 나뭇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bouquet, 이렇게 T가 소리가 안 나는 건 French 영향입니다. 발레, 발레트라고 써놓고 발레 이러거든요. 그래서 T가 소리 안 나는 거는 French 영향이에요. 부케 해도 되고요. 보케 해도 되는데 신부가 던지는 꽃 있잖아요. 그거를 말한답니다. 보이캇, 집단 거부 또는 동사, 그런 집단 거부 운동을 벌이다. Bran, 쌀겨 아니면 그 곡식겨. Bravery, 용감성. Breathless, 숨차가지고 헉헉대는 거죠. 막 뛰어가지고. 그런데 breathtaking 하면은 너무 멋진, 숨을 앗아갈 정도로 멋진. Brightness, 밝기, 밝음. Brilliant, 총명한 아니면 밝은. Broadcast, 방송, 방송하다. Brownie는 그렇게 걸스카우트들이 팔고 다니는 조그만 동그란 카스테라 같은 거 빵이 있어요. 그것을 브라우니라고 하고 그 걸스카웃을 브라우니라고도 많이 부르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이 어, 그 fundraising 하려고 빠는 파, 파는 빵이라 그것도 브라우니라고 하고 빵도 걔네들도 브라우니라고 할 때도 있어요. Bruise, 멍, 멍들다. Buck, 음, 숫사슴, stag 하고 같고요. 아니면 dollar, how many uh, I have three bucks 이렇게 삼 불 있어. 달러의 속어로도 쓰입니다. 그 다음에 buckle, 칵칵 조이다, fasten 이런 거잖아요. clasp, 조이다, buckle. 그 다음에요, bud, bud, 꽃봉오리, buffalo, 그 큰 들소, 인디안들이 많이 했던 검은 색깔 큰 아메리카 들소요. bullet, 이거는 총알. bullfrog, 황소개구리. bumblebee, 그냥 벌, 좀 큰 벌이에요. 왕벌 같은. 그다음에 아니면 bumblebee를 자, 가장 작은 새라고도 하죠. 그래서 저는 왕벌이라고 적으면 얼마 좀 보통 벌보다 크니까 왕벌이라고 저는 애들한테 말하고. bump, 뿜 부딪히다. 범퍼, 자동차의 앞에 범퍼 장치를 말하고요. 번들, 뭉치. 그 다음에 이렇게 추울 때 삼백 표현에서 했나요? Bundle up, 껴입어 이런 뭉치를 만들다 이런 거고. Bungalow, 이거는 일 층짜리 간단한 집이라서 주로 beach house 같은 데다 bungalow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buoy 이래도 되고 buoy 이래도 되는데 부표, 물 위에 그 밑에 있는 것을 표식하기 위해서 물에 떠, 떠, 떠 갖고 있는 거 있잖아요. 부표고요. Burden, 이것은 부담을 지우다 아니면 부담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짐. 그 다음에 burrow, 땅굴 명사도 있고요. 땅굴을 파다 동사였습니다. Burst, 이거는 감정이나 상태가 터지다예요. 만약에 erupt 이러면 뭐냐면 압력에 의해서 탁 분출하고 터진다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막 그 폭발하다가 뭐죠? Explode 이런 것들은 어떤 chemical 작용에 의해서 터지는 거지만 burst는 예를 들면 눈물이 터지거나 웃음이 터지거나 꽃봉오리가 이렇게 겨 있다가 봄이 되니까 팍 꽃봉오리 터지니 이렇게 팍 이렇게 터지는 것을 burst라고 합니다. Bush 이건 수풀이고요. Buttercup 이건 미나리 아제비 꽃입니다. 그다음에 cactus 선인장, calculate 계산하다, calculator calculator 계산기입니다. 그 다음에 백오십일로 가셔서 canary 카나리아 새이고요. Candlestick 촛대, cannon cannon은 음, 협곡 아니요, 그 Y가 있던데 죄송합니다. 대포입니다. Cannonball. Canyon은 Y가 들어가는 canyon은 협곡인데 이건 다른 글자네요. Cannon이네요. 대포고 canoe 뒤에 강세가 뒤에 있습니다. 카누라고요. 그 배 종류고요. Capable 유능한, capacity 수용량, 그다음에 수용량, 용량, 수용량.
그 다음에요. Capital, capital은 수도, 그 다음에 가장 주요한, 그 다음에 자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돈 빌리는데 다 무슨 무슨 capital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capital 이것도 거의 어차피 강세가 일강세다 보니까 뒤에 있는 건 다 schwa가 돼서 같이 동음입니다. 동음어. 이 Capitol은 국회의사당입니다. 아까 말하신. 그다음에 captive. Captive는 포로 상태의라는 형용사와 포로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Capture, 포획하다. 그다음에요. Carbon, 탄소. Cardigan, 이거는 우리가 말하는 가디건이라는 거고요. Caretaker, 이것은 돌봐주는 사람, 돌보미, 관리인. Car- carnation, carnation은 그 꽃, 꽃입니다. 그다음에 catalog, 이거는 목록이고요. 그다음에 cautious, 주의하는. Cavern, 큰 동굴입니다. Cease, 멈추다. Cement, 이걸 우리 알고 있는 시멘트도 되고요. 그다음에 아주 음, 구체적인 단단한 이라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Cemetery, 그것은 공동묘지고요. Century, 백 년. Ceremony, 식, 결혼식, 무슨 졸업식 ceremony. Certificate, 이건 증명서. Challenge, 도전, 도전하다. Chamber, a big room, 큰 방. Champion, 우승자. Chaos, 혼돈. Charm, charm, 매력 아니면 매력으로 끌다, 사람을 끌다. Charming, 매력으로 사람을 끄는, 그래서 매력적인. 그다음에 chatter, 막 수다 떨다. 제잘제잘 제잘 제잘 수다 떨다. Cheer, 환호하다. Cheetah, 이건 빨리 달리는 그런 동물이고요. Chill, 냉기, 한기. Chime, 차임벨을 울리다. 그 다음에 침팬지, 침팬지는 당연히 그 동물이고요. Chip, 이것은 살짝 부서지다 아니면 살짝 조각나다, 부서지다, 조각나다. 그래서 그런 명사도 있어서 potato chip 이런 거죠. 살짝 작은 조각. Choke, 이건 숨을 못 쉬게 하다 또 되고요. 질식하다 이런 뜻도 되고요. 목을 조르다, strangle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chord, 이거는 화음, 음악 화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cord, cord는 그런 탯줄 같이 이렇게 전선을 말하죠. Cord요. 그런 다음에 아, code, 씨오디이는 아예 암호라는 뜻이 있죠. 다 비슷해서 어, confusing 같이 챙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Chrysalis, 번데기. 또 뭐가 있죠? Pupa, cocoon 이런 거 다 같은 말이죠. Chuckle, 껄껄껄 웃다. 이것과 함께 같이 쓰는 게 뭐죠? Giggle, 키득키득 웃다.
음.
그 다음에 cackle, cackle은 뭐나 witch가 헤헤 이렇게 하면서 웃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웃음 소리마다 웃는다는 게 굉장히 많아요. Churn, 휘젓다 이렇게 되고요. 아니면 근데 churn이 stir하고 틀려요. Stir는 요리할 때 휘젓는 건데 churn은 우유 통에서 휘저어서 버터도 만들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우유 만들 때 그 휘젓다라는 거고요. 휘 휘젓다 이런 거고 또 하나가 우유 제조통, 우유통 거기서 버터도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전했고 circular 원의, citizen 시민, claim 권리를 주장하다, clay 찰흙, clear 선명한 아니면 선명하게 하다. 그 다음에 clench 이러면 이를 악물다, 손을 꽉 쥐다. 그 다음에 clerk 가게 점원, climate 기후, clip 뭐 끼우는 클립도 되고 좀 살짝 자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